방패 빼고.
잡지 말고 영양 보고 잡으래. 어?
방패 빼라.
얘 잡으면 안 돼.
빼라고 방패. 방패 빼.
방패 빼라. 이렇게라도 하게 해주라고. 우리 아들 좀.
버텨, 버텨, 버텨.
버텨 그냥. 아들 이름 좀 불러보게 해. 엄마가 이거를.
아, 그걸 보내줘.
니네보다 3살, 4살 적은 이제 19살짜리 내 아들이다. 4월 16일 날 그 차가운 물속에 빠져서 5월 15일 한 달 만에 올라온 녀석이야. 니네는 명령이 정의냐? 그게 옳은 거냐? 어떤 게 니네들이 따라야 되는 정의냐? 진실이냐?
이거 진짜 나쁜 거라고. 길 하나 건넌다고 무슨 큰일이 일어나는 것도 아니잖아. 왜 우리한테 이러는데? 왜 우리 한 사람한테 이렇게 많은 놈들을 이러는데? 내가 뭐 잘못했는데 내 새끼 잃어버린 것밖에 더 있냐고. 내가 내 새끼 못 죽인 게 내가 못 죽인 내가 잘못이지.
야, 이 새끼들아!
다리 잡아.
경계해요. 인도로. 다리 잡아.
그만하세요, 선생님. 우리 새끼들이 다 보고 있어. 우리 새끼들이 다 보고 있어. 니네들이 하루하루 사는 게 편치 않아.
여자들 좀 떨어뜨려 주세요.
야!
손 놓으세요, 손 놓으세요. 야, 간다고! 자, 우리도 체중 확실하게 하세요.
간다고! 간다고!
아니,
간다고! 뭐라고 간다고! 한 명씩 잡으라고! 한 명씩 잡으라고!
한번 타세요, 한번 타세요.
체포자, 체포자, 한 명 다 체포자, 체포자.
같이 타요, 같이. 올라가세요. 저 뒤로 가세요, 저 뒤로.
껌나무를 다 죽이고 있는 거야. 그리고 대한민국을 다 죽이고 있는 거야. 언론들이. 너희들 제대로 보도했다 그러면 진실을 망해줬을 거 아니야. 애들 안 죽었을 거 아니냐고! 나쁜 놈들 쓰레기 같은 언론들아!
인권유린을 밥 먹듯이 자행하고 있는 현 정권입니다. 입으로는
체포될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괜찮아, 또 안 가.
경찰의
자, 초상권 침해 고소합니다. 자, 경고합니다. 초상권 침해 경고합니다.
얘기하지 마시랍니다. 얘기하지 마시랍니다.
자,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와, 가세요, 있어.
차옵니다.
자, 경고합니다.
경찰이 수사권이 있어요?
예? 예? 자, 자문 변호사가 저 한번 자문해 보겠어요. 경고합니다.
야, 준영아!
이건 먹어요. 이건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이리 와봐, 이리 와봐요.
저 손구멍 막아! 210호 차량 손구멍 막아! 210호 들어가! 차량 손구멍 막아! 자, 들어가! 들어가서 저 차량 손구멍 막아! 저 차량 손구멍 막아! 차량 손구멍 막아! 공을 막아! 차량 손구멍 막아! 자, 우리 병에서 흔들리지 마. 차분하게 진행하고 차분하게 잘 대처하고 있어요. 더 이상 사격으로 사격 날개 치세요. 사격 날개도 치세요. 탈출하세요. 불포 경고 탈출! 지금 즉시 안전한 곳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찰 차병 위에 올라와 있는 기자 여러분, 지금 즉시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장비에 물이 들어가면 장비가 바로 고장날 수 있습니다. 지금 즉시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경찰은 불법 시위대의 폭력행위를 제압하기 위해서 물포 사용 경로에 이어서 불산살수, 독사사슬 등 경찰 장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경찰관들 캡사이신까지 다 준비하세요. 경찰관 폭력행위자는 바로 이격장비 활용해서 이격 조치하고 현행범 검거하세요. 물포 2호 10시 방향 독사살수. 들고 있어요. 1시 방향 독사살수. 물포 2호 1시 방면 독사살수. 물포를 사용합니다. 경찰관을 폭행하고 경찰 차량을 흔드는 행위에 대해서는 독사살수를 합니다. 경찰 장비 탈취 행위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10시 방면 독사살수, 2시 방면 독사살수. 체력을 사용하겠습니다. 경찰은 여러분들에게 거듭 3차 해산 명령을 냈음에도 불구하고 해산치 않고 있습니다. 경찰은 물포를 사용해서 여러분들의 해산을 유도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의 해산치 않고 있기 때문에 경찰은 체력을 불포사호, 복사살주, 경찰 장비 종료, 차벽 안쪽으로 들어가지 마. 차벽 라인에서 병력 재정비.
불포사호, 불포살주. 22기.
여기 기다려.